십칠. 가기만 고당 마이너스 상서로운 기운이 실내에 가득하다.
The room is filled with auspicious energy.
제목 황홀한 기운이 가득한 집. 옛 옛날 어느 작은 마을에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고 있는 집이 있었습니다. 이 집은 가기만 고당이라는 말처럼 황홀한 기운이 실내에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한날 어린이들은 호기심 가득한 마음으로 그 집을 방문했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따스하고 상쾌한 기운이 느껴졌어요. 이 기운은 주인 가족의 사랑과 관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어린이들은 그 집안을 탐험하며 놀라운 일을 경험했어요. 주방에서는 진실한 사랑과 배려로 만들어진 맛있는 음식들이 향기롭게 퍼져나오고 거실에서는 가족들이 함께 보내는 따뜻하고 즐거운 시간이 흘렀어요. 침실에서는 자라나는 어린이들을 위한 사랑과 꿈이 가득한 분위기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어린이들은 주인 가족을 만나고 그들의 이야기를 듣는 동안 집안에 가득한 황홀한 기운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 가족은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언제나 따뜻한 마음으로 다정하게 대해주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집 주인은 어린이들에게 말했습니다. 이 집은 우리 가족이 함께 만들어낸 황홀한 기운으로 가득 차 있어요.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언제나 사랑과 관심을 나누어 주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이 집은 항상 행복하고 따뜻한 기운으로 가득한 곳이 되는 거죠. 어린이들은 그 가족의 이야기를 듣고 놀라움과 감사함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들은 자신들도 이런 황홀한 기운을 만들어내고 주변 사람들과 나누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집으로 돌아와서 가족들과 함께 더욱 사랑과 관심을 나누고 서로를 존중하며 행복한 기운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이야기는 가기만 고당이라는 말처럼 상서로운 기운이 실내에 가득한 집에서의 가족과 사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린이들에게 가족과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사랑과 배려의 중요성을 가르치고 이를 통해 상호 존중과 따뜻한 기운을 만들어낼 수 있는 법을 배우도록 돕습니다. 어린이들은 이 이야기를 통해 자신의 행동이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알게 되고 사랑과 관심으로 가득한 황홀한 기운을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어린이들은 행복하고 따뜻한 가정을 형성하며 상서로운 기운이 넘치는 세상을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